안녕하세요. 인생 꿀팁 창고입니다. 여름철 빨래, 혹시 냄새 때문에 미쳐버리실 뻔한 적 없으신가요? 빨래를 했는데도 이상한 쉰내가 확 올라오면 진짜 답답하죠. 그런데 이 냄새, 사실 아주 간단한 방법만 지키면 싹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을 놓치면 평생 여름마다 냄새와 싸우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세탁 끝난 빨래를 세탁기 안에 방치하면 그 순간부터 지옥의 냄새가 시작됩니다. 반드시 바로 꺼내서 말리셔야 해요. 특히 건조기 돌릴 수 있는 옷이라면 무조건 건조기를 사용하세요. 빠르고 세균까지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두 번째, 햇볕과 통풍은 최고의 무기입니다. 햇볕 속 자외선은 세균을 그냥 몰살시켜버립니다. 실내에서 말리셔야 한다면 선풍기나 제습기를 같이 켜세요. 안 그러면 또다시 곰팡이 냄새가 퍼져버립니다. 세 번째, 세탁조 청소를 안 하면 아무리 빨래를 해도 냄새는 계속됩니다. 최소 2주에 한 번은 통세척 모드로 세탁조의 온수를 받아서 과탄산소다를 반 컵 정도 넣고 돌리세요. 요즘 시중에 판매하는 세탁조 청소 전용 세제도 좋습니다. 이걸 안 하면 세탁조 속에 곰팡이가 잔뜩 붙어있고 그게 그대로 빨래로 옮겨갑니다. 넷째, 이미 냄새가 나는 빨래는 그냥 다시 헹구는 걸로는 절대 안 빠집니다. 이럴 땐 온수에 알칼리성 세제와 과탄산소다를 함께 넣고 세탁을 하세요. 이렇게 하면 냄새를 확실하게 없애줍니다. 수건을 삶을 때도 알칼리성 세제와 과탄산소다를 넣고 삶으면 새 것처럼 바뀝니다. 다섯 번째, 헹굼할 때는 꼭 식초 반 컵을 넣어보세요. 이거 넣는 순간 세균은 억제되고 탈취 효과는 폭발합니다. 섬유 유연제 대신 써도 되고 오히려 옷감까지 부드럽게 지켜줍니다. 안 해보셨다면 이번 여름에 반드시 해보세요. 여섯 번째, 세제를 많이 넣는 건 최악의 선택입니다. 냄새를 없애려고 더 넣었다가 오히려 잔여물이 쌓여 세균이 폭발적으로 늘어나 버립니다. 세제는 꼭 필요한 만큼만, 아니 오히려 살짝 적게 쓰는 게 정답입니다. 마지막으로 완전히 건조하지 않고 보관하면 냄새는 다시 시작됩니다. 수건, 옷, 이불, 조금이라도 축축하면 그대로 쉰내 폭탄이 돼버리니까 반드시 바싹 말려서 넣어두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여름 빨래 쉰내는 세탁 직후 바로 건조, 건조기 적극 활용, 2주마다 세탁조 청소, 헹굼 때 식초 반 컵, 이 네 가지만 지키면 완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여름철 빨래 쉰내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셨죠? 지금 알려드린 방법 안 쓰시면 올해 여름도 냄새 지옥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정확한 최신 정보와 생활에 꼭 필요한 꿀팁은 인생 꿀팁 창고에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